안녕, 난 푸른바다 거북이라고 해. 난 저 푸른 바다 깊은 곳에서 자유롭게 헤엄치면서 살고 있지. 주로 해파리나 해조류, 작은 물고기를 먹으면서 살고 있어. 바닷속에서 살지만 알을 낳을 때는 해변으로 와서 모래 속에서 알을 낳지. 그런데 요즘에는 친구들이 많이 사라져서 외로워. 버려진 폐그물에 걸려서 헤엄치기 힘들 때도 있고, 지구 온난화 때문에 모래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서 알에서 암컷들만 태어나서 알을 더 못 낳기도 해. 얘들아, 우리 푸른 바다 거북이를 계속 볼 수 있게 도와줘.
여러분, 푸른바다 거북이가 영상 편지를 우리에게 보냈어요. 우리 친구들은 푸른바다 거북이를 계속 보고 싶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이 푸른바다 거북이를 위해 할 수 있는 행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함께 고민해봐요.